첫 데뷔가 어떻게 보면 명탐정 코난. 아침에 눈을 뜨면 저 스나이퍼 오빠 개인적으로.
어, 엠 스나이퍼?
네.
아, 뭐, 뭐 있네. 사건, 사고 많네. 나, 나 진짜 유리야 좀 떡상 좀 하자. 네, 안녕하세요. 육형의 이빨이 온다. 처음으로 여, 여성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빨이 웃는다.
이빨이, 이빨이, 이빨이 온다.
<laughs> 운다, 웃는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예.
저는 가수 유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뭐 이렇게 해왔던 일들 좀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저는 이천일 년도에 데뷔를 했고요. 알앤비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데뷔가 어떻게 보면 명탐정 코난.
아, 명탐정 코난?
<laughs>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.
미래소년 코난! 미래소년 코난! 그,
예, 명탐정 코난.
저 너무 너무 좋아했어요.
아, 예.
우리들의 코, 아니, 우리들의 코난.
아. <laughs> 네.
아, 다 다른 거야?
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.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.
아, 어, 기억날라고 그래서.
오늘은 <laughs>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. 모두들 어렵다고 모두들 안 된다고 고개를 돌리는 많은 사건들.
아, 와.
뭐지 뭐지 계속 이게 일기고.
아, 그 명탐정 코난 안경 쓴.
예, 뿔테.
오거에다 모자 쓰고 셜록 홈즈 같은 모자.
예, 예. 그리고 오기 때는 바람의 라라라고 바람의 라라라 똑같은 명탐정 코난인데 일기 오기를 다 제가 불렀어요.
이거를 제가
그래서 <clears throat>
아, 솔직히 근데 난 잘 모르겠다.
아 <laughs> 나 이거 에스가
<laughs> 아, 지금, 아, 지금 잘, 나는,
근데 진짜 유명한, 진짜 유명.
예.
어, 난 우리들의 코난만 기억나. 그 지푸라기 머리하고, 그건 올드니?
아, 코난 팬이 많아요.
올드?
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노래예요. 바람의 라라라 검색해서 들어보세요.
아니,
<laughs> 왜냐면 나도 유튜브 하니까. 거기 에, G F L A N D 어렵죠?
한번 채널 소개 좀 한번 할게요. 그,
지에프랜드.
아, 이제 커버곡 부르고 노래 가수시니까.
예, 제 노래도 부르고 노래, 아, 노래는 안 하시죠?
아이, 슈스케, 슈스케 스타일이에요, 저.
랩을 좀 하시는 것 같던데. 에, 아,
슈스케 삼 차 정준영, 로이킴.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 대미를 장식했었어요.
아, 어쩐지.
뒤척이나 봐 떠난 그대. 사랑해요, 사랑해요.
그 스나이퍼 좀 흉, 흉내 좀.
세상에 말만. What?
<laughs> 아니, 제가 엠씨 스나이퍼 피처링 했잖아요.
What? What?
근데 지금 잠깐 정희 오빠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.
엠씨 육형이에요.
<laughs>
Back to the old school. 예. 엠씨, 엠씨 스나이퍼 노래 너무 좋아했어. 봄이여 오라, BK Love, 그리고 또 내가 제일 좋아했던 게 이제 소라소라 푸르른 소라.
예. 아.
햇살 아래 잠들지 마라, 창살 아래 내가 있는 곳 살아서 만나리라.
Hey, baby! Hey!
육형TV!
작은 조각들, 재봉틀 아래 이렇게 있는 아이들. 나도 스나이퍼 우리 동네까지 와서 이제 차 한잔 했는데 그 이후로 전화했더니 전화를 안 받더라고.
네. 아, 지금 좀 상황이 그래가지고 일본에 가서 막 사진 그 영상 그것도 배우시고
아, <laughs> 아 그래. 사람들이 있어. 어. 음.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했, 했는데 어, 내 스타일은 아, 뭐야 이거 뭐 지금 뭐 매니저신가?
그때 아무도 안 받았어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대변인이야. <laughs>
한 번 전화해서 나도 우리 필이 또 안 받으면 안 하거든. 그때 일 점 오 번 했었어. 일 점 오 번.
아, 일 점 오.
<laughs> 하다가 소심하게 한 번 더 하다가 아 이건 아니다 하고 끊었는데 아 지금 이렇게 좀 은둔하고 있었구나.
<laughs> 하다 일, 예, 예. 예. 예.
뭔가 창작도 하고.
예, 맞아요.
근데 일단 난 스나이퍼의 정말 음유시인이잖아.
어, 예, 네.
닉네임이. 랩의 깊이가 굉장히 깊어.
감수성. 예, 영어 같은 거 안 쓰면서도 진짜.
아, 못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 솔직하게 하자고.
<laughs> 아,
아, 어, 나는 진짜 요즘에 <laughs> 가끔, 가끔 뭐 한국이 최고예요.
아니, 아니, 이게 아니야, 웃기다.
뭐 한국 스타일이에요.
아니, 갑자기 라이머 톤이 나와.
하는데, 아, 라이머?
라이머 목소리가 또 나오네.
<laughs> 나이퍼야, 이포 동생 보고 싶다.
<laughs> 보고
전화 좀 받아. 형이 그때 맛있는 거 안 사줬다고 단단히 토라진 것 같은데 좀 마음 풀어라.
자꾸 라이머 목소리가 들리네.
아, 그때 힘들었어, 형도.
<laughs>
어, 근데 되게 래퍼분들이랑
어, 어.
네. 어, 맞아요. 제가 이제 일 집 때 그 주석의 포라이프나 배치기 한 백 명 정도 넘게 피처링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래퍼들과의 피처링이 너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작업 많이 하고 오래 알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작업을 워낙 많이 했는데 이건 솔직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. 정말 난 이 사람은 멋진 뮤지션이라 생각한다. 뭐 래퍼도 되고 많이 했으니까 같이.
네. 저 스나이퍼 오빠 개인적으로.
어, 엠 스나이퍼?
네, 스나이퍼 오빠가 되게 상대를 많이 배려해 주는 것 같아요.
어, 어,
이제 모든 거를 상대에게 다 배려를 해주는 그게 너무 멋있었고,
어. 폭력 쓰진 않아요?
예, 너무 자상하시죠. 항상 어른스러웠어요.
집 앞에 커피숍에 와서 얘기해 주는 게, 어우, 유튜브 하세요, 형.
<laughs> 어우, 똑같아.
전, 전 유튜브 그냥 저도 정말 기대 없이 제가 툭툭 하나 했는데 이게 꽤 짭짤하더라고요.
<laughs> 오늘의 주제 엠씨 스나이퍼다. <laughs>
<laughs> 뭐 결국에 짭짤하다는데 어 그때 내가 많이 어 좋은 걸 이렇게 배웠지. 그래서
제 노래를 피처링을 해주, 해주기도 했어요. 제 위주로 모든 걸 다. 뭐 자기의 소리까지 믹스하는 거에 있어서도 터치를 안 하시더라고요.
음, 음.
근데 되게 배려를 많이.
그러니까 뭐 딴 아까 얘기했던 뭐 주석, 배치기, 뭐 또 누구죠? 누구?
<laughs> 무슨 멘트를 하려고 했는데.
그런 사람들은 뭐 배려를 안 한 것 같아, 내가 봐서는. 야, 막 하자, 유리야 하자, 시작하자. 야, 가서 저 예약해놨어, 짜장면 먹으러 가자. 저 하고 배려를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. 어, 진짜야.
아니, 그, 아니, 절대 그건, 그런 건 아니고.
말. 예. 아, 이제 솔직한 거 좋아해.
<laughs> 그리고 치근덕대고 이런 것도.
사람들이 이제 추근덕도 안, 그, 그, 그 사람들 지금 추근덕 된 거야.
<laughs>
유리야, 뭐 저 뭐 음악도 했겠다. 우리 뭐 필 좋은데 우리 뭐, 어, 어, 뭐 우리 소주 한잔 할까?
아, 어, 이거 찍어줄래? 어, 그럼 나랑 사귀어야 돼. 막 이러면서.
우리 뮤지션끼리 이러면서 좀 와, 이제 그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아, 웃겨.
이제 뭐 이쯤 되면 말할 수 있잖아요. 워낙 이제 사람들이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안 해.
아, 웃겨. 아, 근데 진짜 배려를.
아, 뭐, 뭐 있네. 사건, 사고 많네. 나, 나 진짜 유리야 좀 떡상 좀 하자. 정말. 나 진짜 어그로 끌고 싶다. 나 한번 좀 시원하게 얘기해봐.
아, 아, 허리 아파.
그러고 나서 그냥 전화 몇 번 안 받으면 돼. 어? 어?
아, 네, 진짜 자기만,
에, 다 이해해 줍니다. 또 뭔 일이 있었어. 그러더니 뭐, 예, 예.
아니, 자기만의 색깔을 잘 하시는 거 아니야?
뭐 래퍼하고 뭐, 뭐 양장피에 소주 먹으러 갈까 뭐 이런 거 한 거니?
<laughs> 이거 말하니까 웃겨. 아, 아니, 절대 그런 게 없었어요.
예, 아, 아.
깔끔해요, 사람이.
홍대 스타일?
네, 홍대 스타일.
아, 뭐 홍대 뭐 엠비, 큐브 뭐 다 클럽 알 거 아니야.
아, 저 클럽은 잘 안 가가지고 헬스클럽 좋아해요.
아, 하, 많이 떨어지네 진짜. 아, 그리고 지금 뭐 헬스클럽 얘기하니까 뭐 쇼니랑도
네네. 아, 네.
음,
쇼니랑, 그러니까 제가 쓴 곡에 희성 씨한테 가사를, 다이어트 가사를 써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안무가에게 하는 게 아니라 쇼리 씨를 찾아가서 이 삼 분짜리 음악에 쇼리만의 운동법을 좀 만들어 달라.
음, 음. 아, 그러니까 운동하면서 뭔가 뮤직비디오는 한번 본 것 같은데 운동하면서 둘이 같이 뭐,
네, 맞아요. 네네네. 피트니스 뮤직이라는 장르를 처음 시도해봤어요.
와, 그 촌 최초 시도야 대한민국.
네, 콜라보.
근데 전혀 묻혔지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몰라.
아니, 그게 나도 안 타.
근데 사람들은 다 알아. 그러니까 그게 지금 모든 저, 초등학교, 중학교 그 실기평가에 그 운동이 도입되어 있거든요.
아니, 어.
그게 오백육십만 넘었는데, 육백만 넘었는데, 다이어트.
아니, 굉장히 시도도 너무 좋았던 거고 피트니스 뮤직이잖아 최초로.
그게 좋은 거예요, 근데.
근데 왜 그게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을까?
<laughs> 근데 아는 사람 다 알아요.
아는 사람 알아?
<laughs>
헬스클럽 몇 군데서 울려 퍼졌나 보다. One, two, 따라해볼까요?
예, <laughs> 어, 살 많이 뺐더라고요, 후기에.
One, two. 음.
보니까 사람들이.
아, 또 그리고 또 뭐 있었죠?
그리고 이제 나는 가수다에도 나와서 그때 휘트니 휴스턴 노래를 불러서 <laughs>
음. And I, I always love you.
We always love you. 네. 그 <laughs> 근데 집에서는 어때요?
삼 차. 그래서 음.
어떤 스타일이에요?
집에서요?
막 애교 부리실 것 같아요. 여보 막 이러면서.
음, 아이, 뭐 무슨 내가 뭐, 어, 내 뭐, 에이, 뭐, 아, 그, 그거는, 아, 그렇진 않아요.
<laughs> 혀 짧아지고. 안 그래요? <laughs> 안 그래요?
그러니까 솔직히 나도 이거 <laughs> 좀 최초 고, 이거 고백인데 정체성이 혼란이 와.
어, 집에서 터프해요, 약간. <laughs> 아니, 저 그러, 그러면 이- 그 반전이 있을 것 같아, 뭔가.
그러니까, 예. 어, 어, 음, 아, 그러니까 내가 터프한 사람인가, 이게 좀 감성적인 사람인가, 어, 어, 근데 뭐, 예.
터프하려고? 감성적일 것 같아요, 그죠? 맞죠? 얼굴 빨개, <laughs> 눈시울이 촉촉해졌어, 갑자기.
나 지금도 <laughs> 지금 아들 졸업식 갔다 왔는데, 아, 진짜, 어, 갑자기 막 이게, 어, 저 너무 쏟아져가지고 이게 계속 마인드 컨트롤 했는데 사람들 또 앞자리에 있게 돼가지고 이게 다 보이니까 나 굉장히 갑자기, 아니, 노래가 그거야.
<laughs> 갑자기. 치워드리 손수건 좀 주세요.
<laughs> 아니, 왜 이래. 노래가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
그거였어요?
우리 처음 만난 날. 근데 내가 막 왜, 내가 왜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어, 진짜. 아.
들어가서 얼마 안 돼서부터 끝날 때까지 대성통곡하더라.
<laughs> 내 말이 맞지? 나 쪽집게라니까.
아우.
어, 진짜.
졸업장이 아니라 졸업식장이 아니라 장례식장.
아니, 근데 이게 진짜 아니야, 아니야.
그 모습이 더 멋있어 보이는 거야.
근데 난 너무 양옆에서 시선을 느껴가지고 계속 이게, 근데 또 난 또 터프해 보이고 싶단, 터프해 보여야 된단 말이야.
네. 보기에는 터프하고 막 그런데.
어. 근데 계속 눈 잡고 혼자. <laughs> 아, 나 진짜 뭐 생각하는 것처럼 하려고 그것도 팔뚝에 힘주고 그 항상 파이터의 모습 보여줘야 된다는 이.
에, 아, 또 제가 잘 봤죠?
아, 근데 아, 진짜 터졌어요, 좀 전에도.
<laughs> 조금 <laughs> 그건
<laughs> 아이, 막 그건 아니다. 내가 무슨 에이 이러고. 아, 아이, 저 또 운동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런 것도 있을 것 같다.
보면은 솔직히 round girl 좀 시켜보고 싶을 때가 있었어. 어.
Round girl 이거요?
어.